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허니쌤입니다. 어, 품사 편 문제 구백칠십칠 제 삼백이십오 번부터 이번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다음을 읽고 관형사의 배열 순서가 옳은 것은, 관형사는 기본적으로 체언 중에서도 주로 이제 여러분들 명사를 수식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그 순서가 지시관형사, 대표적으로 이, 그, 저 기억해 주시고요. 수관형사, 수량의 의미가 있는 한 개, 두 개, 세 개 이런 것들. 성상관형사, 성질, 상태 꾸며주는 거, 새 책, 헌 책, 옛 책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고요. 나머지 것들은 그때그때 판단하면 좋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집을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데 그 앞에 지시관형사, 수관형사, 또 성상관형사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지시관형사는 이그저밖에 없으니까 정답이네요. <laughs> 모든이 이제 모든, 그러니까 all이잖아. 하나, 둘, 셋, 넷 전체, 전체니까 수관형사 맞고요. 세가 이제 성상관형사가 되겠습니다. 어, 이건 이제 오타네요. 모든으로 바꿔주시고요. 네, 정답 일 번. 이십육 번 풀이해 보겠습니다. 보기에서 기역과 품사 같은 것을 있는 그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제 품사를 판별할 때 선생님이 함께 공부한 공식이 있었습니다. 관형어, 그러니까 관형어가 이제 문장 성분인데 될 수 있는 게 좀 몇 개 되죠. 이론 시간에 공부하고 앞으로 공부하도록 하고요. 관형어가 하는 일은 뒤에 나오는 체언을 띄어쓰기 하고 수식해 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체언과 바로 결합하는 게 조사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부사어가, 부사어가 용언을 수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관형어가 체언 꾸며준다. 아, 관형사겠네. 용언은 관형사겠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죠. 여기 기역은 뭐냐면 이는 이잖아. 그러니까 문장을 보니까 어떤 증거가 되는 소재가 나왔나 봐. 칼이 나왔다거나 혹은 뭐 이제 뭐, 뭐 마약이 나왔다거나 예를 들면. 그래서 이것은 얘는 이제 이 대신에 이제 이것이라고 바꿨을 수 있잖아. 또 조사 결합했으니까 요거는 이제 체언이라는 소리고, 병, 명사라면은 구체적인 사물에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마약 혹은 뭐 칼, 몽둥이 뭐 이런 식으로. 아니고 수사, 설마 이제 two? Number two? 그 의미는 또 아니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떤 증거가 되는 소재를 대신 가리킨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대명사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기역 대명사를 고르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보다가, 보다가 조사예요.
조사에서 그가 이제 이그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시성이 있는 건데 얘가 이제 그것으로 바꿨을 수 있잖아. 마찬가지로 그래서 얘가 대명사가 되는 겁니다. 가는 되는 거예요. 가, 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어, 그, 어? 띄어쓰기가 되어 있네. 그 책. 아, 이거는 지시관형사. 지시관형사. 아, 아까 공부했었죠. 조사 결합하지 않고. 그 같은 사실이다. 이거는 이제 일부러 틀린 문장인 것 같은데요. 어, 그 같은이 이제 그 같다라는 단어도 없고, 이건 오타예요. 이거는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그 같은 사실 이렇게 해야 돼서 그가 사실을 꾸며주는 지시 관형사로 봐야 됩니다. 같은은요, 용어는 관형사형이라 사실을 꾸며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이 헌책 뭐 이런 이제 그 헌책 같은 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해당 사항이 없다. 관형사이다. 이것이고요. 그러면 나도 나도 틀렸, 이거 보니까 이제 어, 다도 틀렸고 없고 라 보면 아, 도 도가 보조사야. 이것도 이제 이것도 저것도 싫어요. 역시 저것으로 바꿔 쓸 수 있으니까 대명사가 되겠고요. 정답이 나왔네요. 일 번. 일 번 되겠습니다. 자, 저 중에잖아요. 둘 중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지시 관형사가 되겠고, 둘은 둘, 이 하나 둘 이제 수사잖아. 수사가 중이라는 의조에서 꾸며주니까 얘는 수 관형사로 되는 것이죠. 우리가 수사이자 수관형사인 거는, 그러니까 만약에 열에 하나를 더하면 할 때 요거는 이제 조사 붙었으니까 수사이고 수사이고 어, 신발 열 켤레 열 개 같은 경우 이게 이제 의조명사거든요. 꾸며주는 거, 의조명사 꾸며주는 앞에 관형어가 와야 돼. 열이 이제 수량의 의미가 있는 수 관형사로 수 관형사로 쓰입니다. 같은 형태의 열인데도 조사 결합하면 수사이고, 조사 결합하지 못하고 명사, 의조명사 같은 거를 꾸며주면 수 관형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저가 둘을 꾸며주는 게 아니야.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 가지 같이 알아둘 게 뭐냐면, 이게 이제 저 둘은 커플이다.
이런 식의 이제 문장이 있을 때 저와 둘은 하면은 저가 이제 어, 둘을 꾸며주는 게 되는 거야. 여기서는 이게 아닌데. 그럼 이거는 뭐냐면 이 둘은 진짜로 수사가 된 거야. 왜? 조사 은이 왔으니까. 그리고 저 둘, 저 두 사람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둘을 가리킨단 말이지. 이게 이 저가 저것 중에 하나를 골라라 이런, 이런 거니까. 어, 이 저가 둘을 수식하는 게 아닌 거지. 자, 그래서 얘는 이제 둘을 수사를 꾸며주는, 측천을 꾸며주는 지시 관형사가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같이 알아두세요. 어. 자, 그러면 요거는 정답이 일 번 되겠고 다음 삼백이십칠 번 보겠습니다. 보기에 기역의 사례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아, 품사가 하나의 형태인데, 하나의 형태인데 둘 이상의 품사로 쓰이는 경우. 어, 예를 들면 그 같은 경우는 이게 삼 인칭, 삼 인칭이잖아. 대명사잖아. 대명사지만 그 사람이니까 어, 체언 꾸며주니까 얘는 지시관형사라고 봐야 되겠지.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품사 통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응. 품사를 같이 쓴다. 그러면 일단 품사가 같으면 안 돼. 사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아, 어, 이거는 이제 이 통용, 통용은 품사 같지 않고 적절하지 않은 거니까 품사 같은 거 고르면 되겠네. 이 문제에서는 품사가 동일한 거를 고르면 되겠네. 그래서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다. 명사. 보통 명사. 다섯 사람. 아, 얘가 이제 수관형사거든. 사람은 명사고 이때 명사, 이때의 다 사람은 어, 단위를 나타내는 그런 명사 의미를 갖게 돼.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역시 명사가 돼서 어, 품사 같아. 정답 일 번. 여기 봐봐. 아는이 용어는 관형사형이야. 그래서 대로 같은 경우는 의존명사가 되고 관형은 꼭 필요한 의존명사가 되고 명사 다음에 조사가 붙어. 얘는 조사야. 자, 그래서 여기 아까 삼백이십육 번 풀었던 이 공식 관형어가 치환 꾸미고 조사 결합하고 이제 명사에 조사 결합하면 조사 결합하면 이렇게 조사가 되고 이렇게 이렇게 조사 앞에 왔잖아. 얘는 이제 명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경제적 다음에 서술격 조사 왔으니까 얘는 이제 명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이 공부한다 용언 꾸며주는 거 부사이고 내일 간다 해서 이것도 시간 나타내는 시간 부사이고 경제적 어려움 명, 어려움이라는 명사 파생을 된 명사 어렵다의 미음 결합해서 명사 파생이 된 거야. 명사 꾸며주는 관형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품사를 판별하는 문제는 중요해요. 삼백칠 번 같은 문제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 공식, 이것도, 이것도 이제 그 원칙은 이 일 번 공식, 이 번 공식으로 확인할 수 있다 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삼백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보기에 기역, 니은, 디귿에 들어갈 말을 올바르게 짝지은 것은, 불규칙 활용하는 것은 앞에서도 많이 풀어봤었고 반복 많이 된다 그랬었죠. 그래서 으 탈락 같은 경우는 모음 어미가 왔을 때 으가 탈락해요. 뭐 시험을 치르다 플러스 어가 치러가 되는 것이고, 르 불규칙은, 르 불규칙은 르가 어미가 모음을 시작한 어미가 오면 리을로 바뀌어요. 강물이 흐르다가 어가 오면 이거 지우고 강물이 흘러가 되듯이, 러 불규칙은 아까 우리가 도착하다 의미의 이르다 같은 경우 어가 오면 이, 르, 러이고, 그래서 이제 이거 이제 분석해 보는 거야. 선생님을 따르다, 따르다 플러스 어, 아 하면 선생님을 따라갔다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럼 얘는 이제 의가 탈락해야지만이 아가 바로 결합할 수 있겠지. 그러면 우탈락인 거니까 여기에 들어가야 되겠네. 여기에 기역에 따르다가 들어가야 되겠네. 소리 질러잖아. 질러. 그치? 질러. 얘는 르가 리, 리로 된 거야. 그러니까 르 불규칙이니까 여기에 이제 지, 르, 다가 되는 것이고, 디귿은 로 불규칙. 아, 이러다 여기 나와 있네. 어가 로로 바뀌었으니까 여기에 이, 르, 다가 오면 되겠네. 그러니까 어? 어, 뒤에 이, 삼, 사, 오 볼 거 없이 지르다, 이르다가 되겠네. 그래서 삼백이십팔 번에 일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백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삼백이십구 번은 띄어쓰기. 역시 띄어쓰기도, 띄어쓰기도 의존명사고 의존명사면 뒤에 명사 조사 결합하고, 조사 결합하고 앞에 관형어가 반드시 꾸며줘야 한다는 거 바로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조사는 앞에 치언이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띄어쓰기를 살펴볼 때, 살펴볼 때, 자, 조사 결합하는 것, 의존명사하면 조사 결합하고 관형어 꾸며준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이해할 만은 하다. 이해하다가 관형어거든. 그러니까 띄어쓰는 게 맞지. 여기 웃기가, 아, 웃기만 할 때 이 기가, 기가 이제 보조사로 쓰이는 거야. 그래서 기가 이제, 어, 이게 웃다니까 명, 동사이거든. 동사의 어미야. 그래서 이제 어미 뒤에 보조사 결합할 수 있어. 어? 그런 있어요. 보조사는 꼭 조사라서 체언에만 한정되지 않고 부사라든가 일부 용언에도 붙고 그 결합하는 곳이 좀 많아. 왜냐면 보조사는 의미를 의미를 보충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의미만 보충한다면 여러 곳에 붙을 수가 있는 거야. 이게 그럼 왜 이제 이게 명사형 어미이거든? 전성 어미거든? 왜냐면 안에는 뭐 잘이라는 부사어 수식 가능하고 웃다라고 서술성이 있으니까 얘는 이제 의존명사가 아니라 조사라고 판단해서 붙이는 거야. 보조사여서. 잘 듣고 보니 그가 화를 낼 만도 하다. 낼이 이거야. 낼 플러스 만 해야 돼. 왜냐면 낼이 용어는 관형사형이거든. 관형어거든. 관형어에서 띄어쓰는 거야. 붙였으면 잘못된 거야. 정답은 삼 번. 두 시간만이잖아. 여기 이제 의존명사야. 명사가 명사 꾸며주는 거. 여기서 따지자면 어, 두 시간, 두 시간 만에 떠났다. 인 거니까 얼마 동안 시간이 계속되었다. 그런 의미의 의존명사로 쓰였겠지. 자, 허락을 받아야, 이거는 확실하게 이제 아야가 이제 용언의 관형사형, 관형사가 아니라 어미. 이거는 그냥 용언이야. 용언에 이제 허락을 받아야 했을 때 이게 어말 어미가 온 거지. 어말 어미 뒤에, 즉 용언 뒤에 보 조사 결합할 수 있다 그랬지. 그러니까 어미 뒤에 보조 결합한, 뭐 여기 이 번 케이스랑 같은 거지. 허락을 받다 되고 그런 거니까 얘는 어미 뒤에 붙은 보조사. 그래서 뭐 강조의 의미, 니은의 뭐 강조의 의미로 쓰인 거라 볼 수 있겠지. 이거 조금 어렵지만 여러분 잘 따라올 수 있겠죠? 자, 삼백삼십 번 보겠습니다. 보기에 기역 니은이 쓰인 예문으로 적절한 것은 그랬습니다. 기역은 격조사, 니은은 접속조사이었는데요. 조사 파트에서 공부했겠지만 격조사는 일곱 개가 있어요. 그래서 주격, 목적격, 보격, 혹격, 부사격, 서술격, 관형격. 또 빠진 게 있나? 어, 일곱 개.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을 같은 경우는 무조건 얘는 목적격 조사. 을을은 목적격. 너와 다를 때 이 와가 접속이랑 부사격이랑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건 다르다라는 서술어가 필수적 부사로 요구하기 때문에 이때의 와는 부사격이 되어서 똑같은 격조사여서 니은이 부사, 접속조사 골라야 되는데 안 되고요. 니은 때문에 안 되고, 나에게는 이게 나라는 사람이잖아. 부사격이야. 에게, 에서, 에 이런 것들은.
민희랑 영화를 보러 갔어. 나는 민희랑 영화를 보러 갔어. 했을 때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게 민희와 영화를 보러 가잖아. 나는 영화를 보러 갔어. 민희는, 민희는 영화를 보러 갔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랬을 때 요게 이제 요게 이제 이게 이렇게 보면 나와 민희는 영화를 보러 갔어. 이렇게 하면 나와 민희를 하나의 주로 판단해서 여기 이제 접속조사가 되는 거거든. 근데 이게 이런 구성이 아니라 이런 구성이잖아. 마치 이거랑 같은 구성이 되는 거지. 그래서 나는 영화를 보러 갔다. 누구랑? 민희랑 갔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부사교사 취급을 하는데 이게 조금 이제 말이 좀 안 맞는단 말이지. 조금 좀 애매하긴 한데, 아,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아무 차이 없거든. 접속조사랑 아무 차이 없거든. 또 이거랑 또 다, 이거랑 또 다른 게 민희, 나는 영화를 보러 갔어. 혼자 갈 수 있잖아. 민희는 영화를 보러 갔어. 이런, 이런 거잖아. 근데 이때에는, 이때에는 이게 따로따로 간 게 아니라 함께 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이게 아니라 이런 의미인 거지. 이런 의미의 요거라면, 요거라면 이때랑은 어, 부사격이 되는 거야. 어, 사전에도 이 랑이 접속도 있고 부사교사도 있어. 자, 구분할 수 있겠어요? 자, 이런, 이런 주어랑 서술어가 있고 그 사이에 이게 민이랑 이런 식으로 있어요. 나는 너와 다르다 이런 스타일로 이게 있으면 얘랑 있으면 얘는 이제 접속조사라고 취급하는 거야. 근데 옮겼을 뿐인 건데 얘는 이제 부사격으로 취급하는 거야. 나는 뭐뭐랑 하면은 부사격 조사로 취급한다. 어, 인생은 짧고 이거 보조사, 보조사. 그다음에 레몬과 귤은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같은 경우는 레몬은 비타민 많다, 귤은 비타민이 많다 이런 거잖아. 그래서 얘가 이제 접속 조사가 되는 거야. 이거 보조사 역시 알아볼 만하지? 보조사. 할아버지께서 요거는 이제 빼박 주격 조사. 어, 높임의 의미야. 주체 높임. 어, 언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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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하고 언니 다 직장에 갔어요. 뭐뭐 하고도 요게 이제 접속 조사가 있어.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고, 나도 케이크를 먹고 싶어. 나도 오니까 의미를 더해주고 있어서 보조사이고, 세라와 동원이가 함께 과제했다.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 붙어있는 경우는 요거, 요거 접속조사로 취급한다. 알겠죠? 어.
만약에 그래서 또 함께라는 말이 있으니까 함께라는 말이 있으니까 얘가 둘이 함께 한 거니까 얘, 얘네 둘이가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접속조사로 취급하는 거야. 이럴 때는 단어 접속이 되는 거지. 단어 접속이 되는 거지. 단어 접속. 단어 접속이 되는 거야. 여기 좀 애매하긴 해. 이거에 뭐 똑같은 의미인데 이거 근데 이거는 이거는 이제 나와 민이를 영화를 보러 갔어는 따로 따로 갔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야. 함께라는 부사화도 없듯이 따로 따로 가, 나와 민이는 영화를 보러 갔어 하면은 중의적 의미이긴 하지만 나는 영화를 보러 갔어, 민이 영화를 보러 갔어도 되고 함께도 되는데 만약에 이게 진짜로 이게 어 하나의 접속조사가 되려면은 함께라는 것을 확실하게 강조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이런 스타일로 되어 있잖아. 나는 너와 다르다 스타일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 되어 있으면 되어 있으면 요거는 우리가 부사조사로 취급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삼백삼십일 번부터는 다음 강의를 통해서 만나겠습니다.